최용희 선수에게 질문이 있습니다. 또 이십팔 년도 이제 엘에이 올림픽 준비를 또 하게 되면 앞으로 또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나가야 될 텐데 리커브보다 컴파운드가 또 체력적인 부담이나 집중력 싸움이 더 필요하잖아요. 본인만의 이런 체력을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지 또 질문이 있네요.
아, <clears throat> 네, 뭐 물론 이게 컴파운드라는 그 종- 종목 자체가 워낙 이제 파운드도 세고 활의 무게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항상 제가 뭐 지금까지 계속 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체력 관리를 항상 꾸준하게 잘 했기 때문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그 그러니까 체력 관리 같은 거를 이제 꾸준하게 더 하고 후배들한테도 그걸 조금 더 강조를 좀 더 해서 하면은 준비하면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막간에, 막간으로 최용희 선수가 힘들 때 이거 먹으면 정말 에너지가 올라간다 이런 음식이 있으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힘들 때요? 힘들 때 소고기 좋아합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뭐 많은 사람들의 또 소고기가 큰 힘이 되니까요. 좋은 성적 거두시고 소고기 많이 드시는 걸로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계속해서
네, 동아일보 조영우 기자라고 합니다. 그 최용희 선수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아까 방금 말씀하신 거에 이어서 그 이제 올림픽이 아직 한 삼 년가량 남았는데 그 이제 그때까지 좀 좋은, 지금같이 좋은 기량을 유지해서 올림픽 무대를 좀 밟아보고 싶다는 개인적 욕심은 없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아, 욕심, 있, 아, 욕심 있죠. 예, 제가 <clears throat> 저도 <clears throat> 뭐 초등학교 때부터 리커브로 시작을 해서 당연히 올림픽을 꿈꾸면서 시작을 했는데 뭐 리커브는 솔직히 열심히는 했지만 저 제가 뭐 그렇게 뚜렷하게 성적을 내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운동을 그만둘까도 생각을 했다가 대학교를 진학하면서 컴파운드로 이게 종목을 바꿔서 제가 대학교를 진학해서 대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을 해서 대표 생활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선수로서 솔직히 올림픽 꿈의 무대를 나간다는 게 항상 뭐 목표이고 또 꿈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저 역시도 나갔으면은 좋겠고 또 꿈을 한 번 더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계기가 돼서 모르겠어요. 제가 뭐 나이가 그렇게 <laughs> 적은 나이는 아니어서 나갈 수 있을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한번 도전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